이제 해바라기 스케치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해바라기 그리시려면 모든 건 기본 도형을 가지고 그리시세요. 기본 도형. 기본 도형을 원만 그릴지 알면 이게 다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하고 중심축만 잘 정리하면 되는데, 우선 크기를 뭐든지 가장 큰 사이즈, 가장 큰 부분, 외곽 부분을 먼저 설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어디에 어떻게 그릴 것인가를 위치를 잡아서, 아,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꽃을 가득 그리고 싶다. 그런 위치들을 미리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꽃의 방향성들, 꽃의 방향이 하늘을 볼 것인가, 정면을 볼 것인가, 고개를 숙일 것인가, 그 부분을 설정한 후에 그리는데, 보편적으로 고개를 너무 숙이다 보면 초보자분들은 명암 만들기가 상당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정면도 좌우 대칭의 명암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으니까 가급적이면 반측면의 측광을 이용해서 왼쪽 상단이나 오른쪽 상단에서 광원이 형성되게 만들면 해바라기의 볼륨을, 덩어리, 해바라기 원래 좀 덩어리가 상당히 큰 꽃이기 때문에 그 꽃의 가장 큰 특징인 덩어리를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려야 할 먼저 위치를 설정한 후에 거의 반측면이다 그러면 중심축이 움직여야 되겠죠. 어느 쪽으로 움직일 것인가 잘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이쪽으로 갈 것인가 이쪽으로 갈 것인가. 그래서 해바라기에 씨앗이 있는 부분들을 먼저 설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해바라기 씨앗을 얼마만큼 크게 그릴 것인가. 요즘 해바라기 꽃들이 개량종들이 워낙 많이 나와서 꽃으로 만들어진 해바라기하고 씨앗을 만들기 위한 해바라기 약간 많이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거의 씨앗이 많이 만들어지는 꽃들이 그려져야 그림이 쉬워요. 그래서 지금 꽃이 씨앗이 있는 부분들을 먼저 하려면 우선 씨앗의 크기를 지금 실선으로 보면 잘 안 보이니까 씨앗의 위치를 먼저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이게 계속 이게 딱 잡히시면 거기에 맞춰서 여기에 이제 이 원의 타원형의 중심이 나오겠죠. 근데 타원의 중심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측면에서 해바라기를 바라보면 씨앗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돼요. 올라가서 또 이런 식으로 파인 부분들이 생기게 되죠. 그리고 잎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꽃받침이 이런 식으로, 줄기가 이런 식으로 측면에 봤을 때는 그 느낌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높이가 설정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게 시점이 어디 있냐에 위치에 따라서 이 선들이 이렇게 올라갈 것인가, 이렇게 갈 것인가, 이렇게 내 눈높이가 같으면 이 방향으로 올라가겠죠. 근데 이제 아래에서 바라본다면 이 시점이 약간 올라가서 원이 이런 타원형이 그리고 이제 시점이 같은 경우 이런 타원형이 높이 여기서 맞춰서 동그라미 이렇게 도너츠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이 도너츠를 그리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가 중심이 아니라 여기가 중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근데 하지만 요 아래쪽도 우리가 십자선을 그렸었던 이유는 나누기를 우선 쉽게 나누기 위해서 이런 선들을 미리 어느 정도 머릿속으로 살짝 그려놓으시면 좋아요. 이걸 안 그으셔도 상관없어요. 안 그으셔도 되는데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긋는 선들인데, 이제 여기서부터 원들이 이제 어디로 갈 것인가. 여기가 이제 중심이니까 이 점은 이렇게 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그죠? 이 점은 반드시 갈 거고, 이 점은 마찬가지 여기서 이 점을 거쳐서 여기 가겠죠?
음,
그러면 여기서 절반 거쳐서 이런 식으로.
음,
이런 느낌의 선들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야 빵빵한 도너츠 같은 느낌이 나오겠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우리가 씨앗에 보시면 여기 보면 아, 이 씨앗을 이렇게 이렇게 그리려고 하다 보면 안 맞아요. 선생님들 잘하시는 선생님들 이렇게 쉽게 쉽게 이렇게 맞춰 나가는데 어색해지고 힘들어져요.
안 맞아요.
그리고 여기 그리다 보면 여기에 이상해져서 먹통을 만들고 막 그러게 되는데, 그걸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가장 쉬운 방법들이 여기에 원을 이 간격을 맞춰서 그리시는 거예요. 내가 여기 씨앗을 한 10줄 그리겠다, 20줄 그리겠다. 그러면 가까운 쪽으로 갈수록 어때요? 작은 씨앗이 되겠죠? 시작한 쪽일수록 상당히 큰 씨앗이 되니까 간격을 점점 줄여서 이렇게 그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으셔도 돼요. 그으신 후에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가겠죠. 이런 라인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씨앗이 뭐 기계로 찍어내시 찍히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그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돌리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뺑뺑 돌리려면 힘드시니까 칸을 나눠놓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우리가 빛이 이쪽에서 보면 요 라인들을 잘 그려야 되기 때문에 다 안 그리셔도 돼요. 우리가 가장 많이 갈 수 있는 이 정도까지, 여기까지가 가장 또 제일 중요한 부분들이니까 요 라인들만 잘 잡아주셔도 다 안 그리셔도, 왜 넘어가는 부분들은 이렇게 씨앗이 다 보이지도 않아요.
네.
다 일그러지고 다 풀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어느 정도만 해놔도 이제 스케치를 해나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쓱싹쓱싹 이렇게 돌리세요. 그리고 우리가 또 배웠잖아요. 여기서 이 선 여기 가잖아요. 그죠? 이제 계속 나누시는 거야. 아, 하나 더 나눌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나누고, 또 여기서 이렇게 또 나누고, 또 여기서 또 이렇게 나누겠죠. 점점 여기서 마찬가지. 절반, 또 절반, 또 절반. 이거 나누려고 마음먹으면 계속 나눌 수가 있어요. 이 정도만 돼도 와, 정말 열심히 씨앗을 많이 그리고 있다, 그런 느낌이 드니까 이 정도가 딱 잡히면 그래도 많이 한 것처럼 보여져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맞춰서 이제 마름모를 하나씩 그리시면 돼. 다 안 그리셔도 돼요. 이제 이쪽 줄만 몇 개를 그리세요.
이렇게 하면 점점 적어지죠. 또 여기 있는 이 사이즈에 맞는 마름모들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이것도 그냥 너무 정확하게 굳이 한가운데 안 그어도 돼요. 그럼 이게 어느 정도 선이 만들어지면 요 선들이 형성이 돼요. 이 선들이. 또 여기 한 줄 더 넣어보시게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 자연스럽게 이 선들이 다 연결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이 다 맞춰줄 수밖에 없어. 그러면 요 선들이 이렇게 돼 있죠.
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선들도 마찬가지로 여기 선들이 연결돼 있죠. 이런 식으로. 이 선으로 가다 보니까 이제 맞아지는 형태가 계속 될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뭐 내가 더 그리고 싶어. 그럼 여기 맞춰서 또 그리면 되겠죠. 여기 선 하나 더 그어놓고 쪼개나가면 되고, 여기 우리가 또 이쪽에 이제 같이 그리려고 했던 부분들이 있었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아, 여기까지 그려졌구나. 여기 이제 아까 우리 선이 이쪽 나눴는데 이 정도까지 선을 그으면 다시 또 여기서 이렇게 나눠지겠죠.
네.
이 선이 잘못 그려졌다. 이 선 이 정도 왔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계속 만드시면 돼요. 계속 다이아몬드를. 다이아몬드 계속 만드시면 계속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렇게 계속 연결을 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음.
이렇게. 굳이 다 안 하셔도 이렇게 쭉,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제 또 쭉쭉, 쭉쭉. 그러니까 어느 정도 윤곽만 만들어지면 돼요. 아, 그리고 여기에 좀 더 하나 또 해보고 싶다. 그러시면 어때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가겠죠? 또 절반 나눠졌어. 또 이제 절반 나누고, 또 절반 나누고, 점점 작아져야 되겠죠.
네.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 아까 우리가 해왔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다이아몬드만 이런 식으로 계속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 어때요? 근데 해바라기에서 제일 힘든 부분이에요. 얘만 끝내면 해바라기는 어려운 게 없잖아요. 그죠? 원 그려놓고 다이아몬드만 그리면 돼요. 그러면 어느 정도 선만 이어지면 여기 가운데 점 있는, 씨앗이 점 있는 부분이 되거든요. 여기가. 우리 스케치 할 때. 그러면 이 아랫부분들만 이렇게 좀 더 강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스케치에서는 이 부분을 강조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다. 그러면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여기 부분. 딱 되죠.
네.
이런 부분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연결해 나가면 되고, 여기서 마찬가지 또 이어주고 싶다. 이런 식으로 같이 진행이 되겠죠.
네.
같이 진행을 하시면 또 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 하나 더 그리고 싶다. 내가. 근데 우리가 보편적으로 해바라기가 이렇게 반질반질하진 않아요. 약간 울퉁불퉁하고 찌그러진 부분도 많기 때문에 이런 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요 선을 쭉 가볍게 내가 생각했던 느낌대로만 잡아주면 형태가 쉬워지게 돼요.
그러면 어때요? 여기 또 이렇게 되면 연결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같이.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쭉쭉 보면 이런 식으로 같이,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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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돌리고 싶으면 여기서 마찬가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려버리면 몇 군데만 맞춰주고 거기에서 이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연결시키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런 연결된 선들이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 스케치에서 포인트를 잡아주는 거죠. 이렇게 해바라기 씨앗의 포인트. 근데 얘네들이 막 찌그러질 수도 있고 뭐 한두 개는 삐뚤어져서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기계처럼 그리면 또 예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변화가 되게끔 하나씩 더 넣어줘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대충 느낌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걸리면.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이런 느낌들. 근데 여기는 이제 우선 각 부분은 아직 안 그리는 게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서도 또 잎이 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잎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 꽃잎이 넘어가면 원은 여기가 되겠죠. 넘어가는 자리니까 해바라기 씨앗 부분이 이렇게 살짝 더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이쪽에서부터 시작되고 보이는 부분 여기까지 보이게 돼요. 우리가 씨앗 부분 여기고 꽃받침 부분은 이쪽 라인들 정도 이 두께에 의해서 안쪽 선이 있어야 되는데 바로 옆에서 붙이는 실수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꽃이 어색하게 되고 넘어가지 않고 들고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뒤쪽 넘어가는 부분들이. 그래서 꽃잎의 크기는 꽃잎이 바람에 날릴 수도 있고 쫙 뻗어갈 수도 있고 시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대강의 크기를 먼저 설정을 하셔야 돼요. 내가 얼마만큼의 꽃잎을 그리겠다. 활짝 핀 꽃잎을 그리려면 더 크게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을, 펴나갈 수 있는, 바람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들을, 아래 쳐줄 수 있는 부분들, 뭐 아래 넘어가서 보면 윗부분 작게 보이고 아래가 더 길게 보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외곽 실선을 먼저 잡고 나서 우리 처음 시작했던 것처럼 이 중심, 요 중심에서 맞춰갈 수 있는 선들이 그으셔야 돼요. 윗선보다는 가급적이면 어디를 가든 이 선에서 나올 수 있는 선들을 진행을 하셔야 그림이 쉬워지는 선들이에요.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했다. 아, 내가 여기서 시작되는 꽃잎을 하나 그려야 되겠다. 이 꽃잎이 이렇게 반드시 가면 이렇게 편하죠. 중심이 돼서 그래, 반듯한 나는 바른생활 꽃잎, 이렇게 이 꽃잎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 정도는 또 약간 내가 넘겨서 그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요런 꽃잎이 되겠죠? 중심 꽃잎이 되니까 우리 그때 이파리 했던 그 느낌대로 이렇게 되고, 이 사이에 꽃잎도 하나, 얘는 또 어떻게 보면 또 약간 얇은 느낌의 꽃잎을 그리고 싶다. 꽈져서 그러면 이런 식으로 꽈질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뒷면에서 넘어가는 꽃잎, 여기서 출발해서 넘어가는 꽃잎이다. 그럼 여기 중심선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죠? 엄청 쉽죠? 여기서 또 넘어갔어. 여기서 이렇게 넘어간다. 그러면 어때요? 여기서 이제 넘어가는 이 꽃잎에 넘어가는 축이 여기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럼 여기서 이제 넘어가는 면들, 넘어가는 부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어두운 부분을 만들어 주시는 거고, 좀 더 꽈서 그리고 싶다. 나는 이렇게 꼬고 싶다. 뒤집으시고 싶으면 이런 부분을 가지고 여기서 넘어가는 느낌들. 절반밖에 안 보일 수도 있겠죠. 그죠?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 여기서도 마찬가지. 살짝 넘어가는 부분이 옆으로 넘어가는 부분이 보이게 그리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꽈지게끔 넣어서 그려도 될 거고, 여기 마찬가지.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게 하겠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가면 넘어가는 부분이 요거니까 요 선 타고 들어가면 요 부분이 아랫면이 되겠죠. 여기도 살짝 앞으로 올리고 싶다. 그러면 올라온 잎 중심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올라오겠죠. 그죠? 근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되고 안 보이겠죠, 여기가. 그럼 여기 안쪽 면을 타고 이런 식으로. 그럼 요 면이 되겠죠. 그러면 겹쳐지는 면들은 지우면 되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중심. 뒤에 이파리를 하나 더 그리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정말 쉽게 넘어가죠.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출발해야 돼. 안쪽에서부터. 안쪽에서 출발하는데 뭐 이 느낌이다. 그럼 여기가 바로 붙은 게 아니라 이 정도에서 붙어서, 요 정도에서 붙어서 이런 느낌의 꽃잎들 이렇게 되겠죠. 중심. 그러면서 우리가 잎을 그려야 되는 잎맥도 한 번씩 잎에 주름 같은 경우에 표현하겠죠. 꽃잎이 얇게 말라있는 듯한 느낌들, 말려있는 듯한 느낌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말른 좀 좁아 보이는 느낌들. 살짝 앞으로 넘어왔다. 그럼 넘어온 느낌을 먼저, 그러니까 넘어온 쪽을 먼저 그리셔야 돼요. 넘어온 쪽을 그리고 안쪽으로 뒤로. 그러니까 여기 뒤에 닿을 쪽. 그러니까 이 안쪽 넘어오니까 이 안쪽에 그림자가 생기겠죠. 반대쪽으로 넘기고 싶다. 여기서 하나 이렇게 바람이 넘어가네. 바람을 탔어요. 이렇게. 그럼 앞쪽에 잎이 있으니까 이 앞쪽 잎을 그리고 넘어간 이파리를 그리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계획을 잡으시면 돼요. 지금 스케치선들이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여가지고 제가 진한 선을 써서 그러는데, 선생님들이 그리실 때 조금 더 편안한 선으로 그리시면 훨씬 더 쉽게 정리된 선을 그을 수 있겠죠. 넘어간 쪽도. 그럼 여기가 또 이런 식으로 삐져나가는 부분들이 하나씩 생기면 이런 느낌의 형태들이 만들어져요. 여기서도 아, 하나 쓱 넘어가야지. 근데 다시 얇게 얇게 넘어갔는데 이렇게 넘어갔다 싶으면 여기 넘어간 쪽 이런 식으로 바람이 날리는 듯한, 넘어서 다시 웨이브 한 번 더 올라오는 듯한 느낌으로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꺾어 하면 여기서 이렇게 꽈진 느낌들, 이렇게 하면 꽈지는 느낌, 여기서 이렇게. 그럼 여기 두께들, 이 얇은 두께들을 스케치 선상에서 잘 남겨두셔야 돼요. 그러면 뒤에 넘어오는 이파리들 이렇게 또 넘어가는 거 잡아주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간다. 그럼 이런 넘어가는 느낌의 선들을 겹쳐지는 부분이 있으면 겹쳐지는 부분 남겨놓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나오는 이파리다. 앞으로 나오면 이제 처지기 시작하겠죠. 아래로 처지는 부분도 하나씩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파리가 다 예쁘기만 하면 참 좋을 텐데 못생긴 이파리도 있고 아래로 처지는 이파리들도 있고 중간에 꽈져 올라가야 될 이파리들도 있고, 그러면 그런 이파리들을 우리가 적절하게 스케치 선상에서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아, 여기서 이제 바람에 날리는 이제 미친 이파리 같은 느낌들, 바람이 휙 날아가는 듯한 느낌을 하고 싶으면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꽈줘도 되겠죠. 이런 느낌을 꽈 수도 있을 거고, 그래야 이제 빛 받는 부분이 있고 빛 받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야 그림을 그리실 때 훨씬 채색이 원활해져요. 편안해지고. 여기도 마찬가지. 놓고 싶은 부분도 있으면 여기. 그리고 이렇게 다 꽈진 것만 있으면 또 재미없으니까 바른 생활을 하고 있는 이파리들 하나씩, 이런 이파리들이 또 하나 정도씩은 또 내려가주면, 여기서 이제 내려오는 이파리잖아요. 내려오는 이파리들이니까 여기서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펴져 있듯이 펴진 듯한 느낌으로 편안한 느낌이 진행이 되게끔. 여기서도 마찬가지. 살짝 꽈졌다 그러면 여기서 살짝 꽈져 있는 느낌이 돼요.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 움직임을 잘 보셔야 돼요. 이 중심선 움직임들을. 그래야 하나하나씩 그리기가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요런 선들이 지금 이제 계속 정리가 돼버리면 쉽게 이런 해바라기 선들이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이런 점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는 점묘로 하셔야 돼요. 점묘로. 채색할 때도 점묘 채색을 하시고, 여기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형태를 잡아나갈 수 있는 이런 윤곽이 잡힐 수 있는 정확한 형태를 묘사를 해주고, 그래서 그림에 좀 풀어져 있는 부분들, 묘사를 하는 부분들, 다시 풀어져 있는 부분들, 넘어가는 부분들. 그래서 밝고 중간, 어두움, 반서광, 그림자 쪽. 그러니까 그림자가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그림자면들이 또 여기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 이제 꽃이 이 덩어리에 그림자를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그림자들, 이파리 그림자 올라와 있잖아요. 그럼 올라와 있는 그림자들이 여기 이런 식으로 비춰지는 거죠. 여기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들어가고, 요 덩어리가 이제 밝은 부분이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그림자가 되는 거고요. 저 위에서 하나 이파리가 걸칠 것 같으면 이런 그림자들이 이 사이사이에 들어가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올라와 있는 뭐 뒤로 까진 잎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기 맞춰 그리고, 잎이 있다. 그러면 잎이 있으면 이 줄기에서 어떻게 갈 것인가? 줄기를 바로 내실까? 지금 생각하면 여기서 요 정도는 가야 꽃받침 있고, 그 뒤에 줄기가 가면 한 이 정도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래서 그러니까 줄기를 그리더라도 그냥 마구 그리는 게 아니라 근원이 정확해지게끔 그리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줄기 딱 이파리가 하나 올라가면 여기에 올라가는데 잎을 어떤 형태로 그릴 것인가, 여기서 어떻게 갈 것인가에 맞춰서 내 잎이 형태가 결정이 되어지겠죠. 그러면 이제 잎을 위로 보는 잎을 그릴 때는 이런 식으로 그려야 되겠죠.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잎이다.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커다란 잎의 형태는 이런 아랫방향을 뛰어가게 될 것이고, 그러니까 방향이 뒤로 넘어가는 부분들은 저번에 가르쳐드렸던 것처럼 여기 뒷 라인들을 잡으시면 돼요. 뒤로 넘어가는 부분들. 그럼 뒤에 이 윗부분만 살짝 보이게끔 하고 잎 아래면들이 이런 식으로 보이면 이 아래면에 뒷면에 꽃잎이 만들어지는 거고, 여기 중간중간 명도 대비를 심하게 해서 꽃 밝기를 조절하려면 이 노란색 밝은 빛을 마주보는 쪽에 빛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잎을, 깻잎 같은 잎을 많이 넣어서 명도 대비를 높여서 스케치를 하시면 여기가 또 강조가 돼서 밝고 어둡고 밝고 어둡고 이 명암의 변화가 계속 밝고 어둠이 계속 변화가 될 때 그림은 훨씬 더 보는 사람으로 변화를 느끼게끔 해서 지루함이 안 생겨요. 같은 꽃을 그리더라도 변화가 계속 진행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그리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그림자 부분들을 다 설정하셔가지고 그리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림이 노란색 부분 안에서도 이 그림자를 미리 어느 정도가 만들어져 있으면 그림이 훨씬 더 쉽게 완성이 되니까 거기에 맞춰서 진행을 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제 빛이 밝으면 다시 어두워지겠죠. 이런 식으로 어두워졌다가 다시 더 밝아졌다가 다시 이런 어둠이 되니까 이쪽은 굳이 이런 선들을 안 그어도 묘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묘사를 다 열심히 전체 씨앗을 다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꼭 그려야 할 부분들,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들, 보고자 하는 관객을 나는 이쪽으로 시선을 끌겠다는 원하는 부분에만 묘사를 할 수 있는, 스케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셔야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꽃을 형태를 잡아낼 수 있고, 이제 그게 그 꽃이 주제가 되고 그 꽃의 주제부를 형성할 수 있게끔, 얘가 정면이면 약간 반측면이나 측면의 꽃들이, 제가 이제 저번에 스케치 보여드렸던 것처럼 꽃 뒷면 스케치도 여기 뒷부분에 다 받쳐주면 여기 하나 또 뒷면 이렇게 들어가면 또 꽃이 되겠죠. 여기 뒷부분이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면, 그러면 이제 꽃도 다 정면을 보는 게 아니라 정면, 측면, 반측면으로 다양한 각도가 나오기 때문에 그림이 훨씬 더 편안하고 재미있는 형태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원, 이 원, 이 원, 이 원을 그리는데 여기에서 올라간 만큼의 원, 여기 중심을 잡고 이렇게 넘어가는 이 연습이 가장 주가 되고, 여기에 맞춰서 잎들이 붙어나간다는 거. 대충 이렇게 바른 이파리 몇 개를 그리고 나머지 거에 이렇게 변화를 주는 형태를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형태가 변화가 되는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다 처음부터 변화 형태를 잡으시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 바르게 자라는 애들 몇 개 놔두고 조금 삐딱한 애들을 간간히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런 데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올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올라올 수도 있고 그런 것처럼. 그리고 나서 여기 돌려서 칸수 맞춰서 그어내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으시면 해바라기가 됩니다. 아셨죠?
네.
이거 오늘 조금 더 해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